방문해 주신 데 대하여 깊은 감사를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오일 십사 시 십구 분입니다. 여주에 있는 명성황후 생가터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명성황후가 천팔백오십일 년 이곳에 태어나 여덟 살까지 살던 집이고, 원래는 숙종 십삼 년에 숙종의 장인이며 인현왕후의 아버지인 민유중의 묘막으로 설-, 건립된 걸 당시 건물로서 남아있던 것은 안채뿐이었으나 천구백구십오 년 사랑채, 행랑채 등을 복원하였고 경기도 유형문화재 사십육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에 아까 봤던 이제 그 사랑채 안쪽의 모습들을 잘 보존을 하고 있고요. 음, 이곳에서 이제 어린 유년 시절을 보냈던 모습들을 해서 보여주고, 이쪽에는 좀 독특하게 그 아마 복원 사진인가 싶습니다. 명성황후의 저-, 전형적인 모습이 제대로 나온 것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을 보고 있고, 한글과 일본어판으로 해서 이렇게 생가터를 지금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곳의 역사적인, 어, 깊은 의미를 보면서 이곳 이제 안채에서 또한, 어, 옛날 조선시대 여인들이 살았던 그러한 모습들을 잘 보존한 것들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이곳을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이제 명성황후 어린 시절, 여기 이제 복원터입니다만은, 어, 이곳에서 이제 예, 아버지는 여성부원군 민치록이고 어머니 한창, 어, 부이, 부부인인 한산이 씨로, 어, 어, 손에서 태어나서 있는 곳이고, 이곳은 이제 별당으로 아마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곳을 계속 탐방하면서 오늘 생가터 탐방을 추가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